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도쿄에 갑니다. 너무 가깝나? 제가 문제가 좀 있는데요. 하나는 숙소를 못 구했어요. <laughs> 아니 원래는 캡슐 호텔에서 자려고 했는데 이미 다 만석이지 뭐예요? 그래서 아마 넷카페로 갈 것 같습니다. 직접 가서 한번 보고 없으면 뭐 어떻게든 되겠죠? 아, 그 두 번째 문제는 어, 제 카메라의 충전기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그 교토역에서 그 요도바시 카메라 가가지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디 있을지 모르겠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すいません。私今から東京に行きたいんですけど、ここで大丈夫ですか？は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늘 토요일이란 걸 잊고 있었어요. 저 신칸센 처음 타봐요. <laughs> 우와, 신기해. 에이? <laughs> 잘 곳도 없으면서 해맑네. 도쿄에 도착을 했습니다. 헉, 여기 진짜 복잡하다. <laughs> 어머, 완전 미래도시 같아. 와, 저 이거 처음 봐요. 이거 그거잖아. 도쿄 바나나? すいません。あー、丸の内はイコカはできないですか？
今出てきた、今出る場合は今乗ってきた電車の切符で出てください。
あー、はい。우와, 너무 다르다. 완전 도시잖아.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없네. 음. 네, 여러분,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원래는 둘러보다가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넷카페 먼저 한번 가볼게요. 근데 예약을 거기가 할 수가 없는 데여가지고 직접 가서 해야 되는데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한 두세 시 정도 됐으니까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여러분, 제가 교토에 있을 때는 진짜 더웠거든요? 이 차, 이 차림인데? 여기 너무, 너무까지는 아닌데 좀 추워요. 도쿄가 조금 더 춥습니다. 네, 여러분, 저기입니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유튜버로. 넷카페 치면은 많이 나오는 곳이거든요. 규모가 크긴 한 것 같은데 자리가 있을까? 성공했습니다.
또 네, 여러분, 문을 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저 아래에 신발을 넣는 것 같아요. 이슈, 이슈. 어, 이렇게 옷 걸 수 있는 데도 있고 모니터도 크게 있고 어, 다 있네요. 냄새는 좀 모르겠어. 냄새는 좀 애매, 애매해요. 거울, 거울도 있네? 옆방이 엄청 가깝게 붙어 있어서 방음이 잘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느낌입니다. 난방도 당연히 이렇게. 아, 이거 난방 어떻게 다 설치했을까? 이 많은 방에. 이렇게 인터폰, 쓰레기 봉투 다 있는데요? 네, 저는 운이 좋게도 들어왔고요. 일단 도착해서 예약을 하면 돼요. 시간제마다 요금이 다르니까 여기서 뭐 난 지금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하고 싶다 해서 저는 일단 스물네 시간짜리 팩을 썼고요. 이거를 뭐 모레까지 할 수 있냐 라고 물어보니까 이제 이십사 시간 팩을 먼저 결제를 하고 시간이 끝나면은 다시 프론트에 와서 재결제를 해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이런 카드도 줍니다. 회원 카드인 것 같아요. 이거랑 이렇게 보시면은 블랑켓이랑 타월도 줍니다. 무료라고 해서 뭐 저는 하나씩만 달라고 하긴 했는데 더, 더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스물네 시간 이용하는데 목욕은 이십 분 동안 할 수 있고요. 무료로. 그리고 오만 원 정도 들었어요. 오만 한 천 원? 그 정도? 그리고 이 숙소가 있는 곳이 가부키초거든요. 근데 가부키초가 되게 유흥? 뭔가 그런 곳이에요. 가출 청소년도 진짜 많고 오는 길에도 되게 뭔가 굴다리 같은데 밑에 보면은 그 홈리스 분들이 집이 이렇게 쫙 있어요. 담요나 뭔가 박스로 이렇게 집의 형태를 살짝 만들어가지고 되게 빠친코나 약간 유흥업소? 그런 게 좀 많아 보여요. 호스트바라던가. 호스트바가 진짜 많은 것 같아. 숙소 바로 앞에도 있고요.
필름은 이런 식으로 이 종이를 가져가면 재고를 확인해서 준다고 하네요. 재고가 없으면 배송도 가능하대요. 이렇게 이런 인식하는 기계도 파나 봐요. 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와, 진짜 사람이 너무 많다. 진짜 구라 아니고 홍대 한 다섯 배? 미쳐버린 신주쿠? 제가 원래 도쿄 살지 오사카 살지 고민을 했거든요? 아, 도쿄는 내가 감당할 곳이 아닌데? 아, 에반데? 약간 살고, 살, 살고 싶지 않아. 너무 많아. 어, 카메라의 천국이에요. 여기도 카메라? 여기도 카메라? 그 저쪽 골목에도 있어요. 카메라가. 뭐 엄청 많은데? 어, 사람인데 충전기를 찾을 수 있을지도? 제발. 이 인파를 뚫고 온 그 결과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그 유명한 맵스 카메라 먼저 가보겠습니다. 요도바시 카메라에서 찾아가지고 이렇게 포인트 카드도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보증서까지 같이 넣어주셨어요. 배터리도 하나 살까 했는데 어, 무슨 육만 원이 넘어. <laughs> 진짜. 지금 어디선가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요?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어디지?
하나는 모카 케이크고요. 하나는 제일 인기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밀크레이프인데 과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잡을 수 있나? 초점? 음! 중간에 이 과일 뭐지? 멜론이네. 키위가 아니라 멜론이 되게 얇게 있어요. 엄청 부드럽게. 모카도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모카다.
은, 은, 은은한 커피, 은은한 고소한 인절미. 솔직히 빵이랑 딸기 조합, 빵이랑 바나나 조합 많이 먹어봤단 말이에요. 이 빵이랑 멜론 조합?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너무 맛있는데? 우와.
그래서 그냥 테이크아웃을 했는데 제가 핸드폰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너무 빨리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는 길에 핸드폰이 꺼져버린 거예요. 제가 한 번 간 길은 좀 잘 외우거든요. 근데 그래도 거기 막 지하로 다니고 막 이 숙소랑 거리가 좀 있었어요. 한 십오 분 정도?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기억을 더듬어가지고 여기까지 왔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좀 약간 모험가의 자질? 이런 게 좀 있지 않을까.